반을 이렇게 갈라서 뿌리도 그냥 영양가가 많으니까 반을 갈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들어서 씻어줍니다. 데쳐서 씻으면 영양분이 다 나가기 때문에 그냥 데치기 전에 한번 씻어서 흙물을 좀 빼줍니다. 자, 물이 끓으면 소금을 한 스푼 넣고 시금치를 데칩니다. 이거를 너무 안, 데, 안 데쳐도 빳빳해도 맛이 없고, 이거 푹 데치면 더 맛이 없습니다. 적당히 한 이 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이렇게 건져냅니다. 찬물에 담궈서 한번 헹궈준 다음, 자, 이렇게 꼭 짜서 꼭 짜서 자, 넣고, 자, 여기에 쪽파, 쪽파, 대파는 좀 씹히는 맛이 좀, 좀 빳빳하기 때문에 쪽파가 이게 다져서 넣으면은, 마늘 대신 쪽파를 넣으면은 씹히는 맛이 향긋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쪽파 쫑쫑 썰어서 자, 조금 넣고, 참깨는 바로 즉석에서 이렇게 조금 갈아주면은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갈아준다. 자, 국간장 한 스푼 반, 참깨, 이거는 들깨가루, 들깨가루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넣은 다음에 손으로 살랑살랑 이렇게 묻혀주면 들깨가루가 들어가면 굉장히 고소하고, 그냥 이렇게 무쳤을 때보다 훨씬 고소하고 감칠맛이 나면서 이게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시금치 나물에 맛있게 하는 핵심은 들깨가루하고 잔파를 썰어 넣어서 간 맞춰서 무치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금치 나물 감칠맛 나게, 아주 감칠맛 나게 시금치 나물 완성이 됐어요. 이거 한, 한 접시 밥 한 끼에 다 먹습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서. 음.